편견과 한계 없는 소통으로 너를 이해하는 곳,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구독 날아든다. 아, 온갖 좋아요가 날아든다. 아.
도와줍쇼.
아, 네. 제가 이렇게 동물에 대한 소개를 했 이유는 제 책 소개가 저 책 소개부터 해도 될까요? 그러면 제 책 소개 하겠습니다. <laughs> 제 책 소개가 마당을 나온 암탉입니다. 아, 정민님 혹시 저의 책 소개를 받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 혼자 책 소개하니까 되게 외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네네 이것만 해주세요. 어, <laughs>
네. 다 받아드리겠습니다.
아, 네. 마당을 나온 암탉이라고, 음, 이거 애니메이션으로 예전에 유명했던 거잖아요. 그 문소리 씨랑 그 누구죠?
어,
그 최민식 씨랑 그다음에 유승호 씨 뭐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으로 되게 유명했던 건데 어, 저는 책으로 읽어봤습니다.
네.
어, 네, 책으로 읽어봤는데 되게 애니메이션이랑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음,
어, 그래도 재밌게 많이 읽었는데 조금 어, 되게 궁금, 뭐라 해야 될까요? 동화적인 그런 요소는 많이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어, 되게 삶과 죽음에 대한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삶과 죽음에 대한 내용이 많아서 그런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략적인 줄거리는 양계장에 암탉이 있는데 좀 마당에 나가서 살고 싶은 꿈을 꿔요.
네.
어, 그러다가 어, 병들어서 약간 죽을 뻔해요. 노개로 취급을 당해서 버려져요.
어,
음, 버려져서 다시 마당에 왔는데 마당 무리들은 암탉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어,
그러다가 나그네라는 청둥오리를 만나게 되는데 그 청둥오리가 부부였어요.
네.
부부가 있는데 알을 낳았는데 족제비에 잡아, 잡아, 잡아 먹히는 거예요, 엄마가.
음, 네.
그러면서 암탉이 오리알을 품으면서 오리가 태어났어요. 어, 그러면서 암탉이 오리를 키워요.
어,
그리고 결국에는 또 막 그 오리가 커서 그 청둥오리 무리에 속해서 또 날아가고 헤어지고 그다음에 그 잡아먹는 족제비가 있어요.
어, 어, 네.
족제비도 애기들을 위해서 사냥을 하는 그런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죽음과 삶과 자연에 대한 그, 어, 순환?
음,
이런 느낌이 강한 작품이었어요. 음, 그래서 뭐라고, 음, 자연에 대한 순리라든지, 그다음에 내가 누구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다음에 사랑에 대한 꼭 내 자식이 아니더라도 닮지 않았어도 노력하는 게 사랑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그런 부분이 되게 어, 동화라기보다는 되게 소설을 읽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음, 음.
하, 정민이 제 책 속에 괜찮았나요?
그럼, 아, 네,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